HK이노엔 종목번호 195940입니다. 바로 나와버렸네, 그런 종목이. 이거 밑에 거 지웠어요. 일단 의미가 없으니까. 61선 이탈하는 흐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손절 나가야 돼, 말아야 돼? 안 나가야겠죠. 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아까 그 뭐야, 무슨 종목에서 언급했지 제가? 아, 무슨 종목에서 언급했더라? IMBC에서 언급했어요. 그거 같이 확인하세요. 네, 그거 같이 확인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이해할 거예요. 네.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잠깐만 저항대를 변경 좀 할게요. 49759, 49759, 54182, 54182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추후에 흘러내리면, 예, 물론 이게 조만간 60에서 올라탈 거예요. 예. 그럼 60에서 올라타면 어떻게 된다? 이게 만약에 손절이 나가는 상황이 되더라도 요거 이상은 61에서 이탈한 다음에 손절 나가야 된다. 예? 요런 습성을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예. 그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121선 한번 매수 포인트를 잡아볼 만하다. 이제 추후에 많이 상승해서 수익 실현하고 난 뒤에 누를 자리에서는 당연히 160, 61선에서 매수 한번 들어가 볼 만하고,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된다.